시대적 사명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이곳 위에 주의 성령 임재하셔서 이제 106회 모든 이제 업무 이후에 주요 회무 위에 주의 성령 기름 부어주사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우리 웨신 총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언어 하나 표정 하나 모든 것들이 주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 멋지게 값지게 쓰임받는 복된 이 안식으로 기름 부어주시옵시며 총회장님과 모든 분들 위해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서기 목사님께서 총대 명을 주시기 바랍니다.
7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동노회와 경기노회에는 참석하는 사람이 없다고 했고요. 경천노회 김봉래 목사님, 이준영 목사님, 김병화 목사님, 이정구 목사님, 전병진 목사님, 송영구 목사님, 광주노회는 위임을 했고요. 대학노회 최정수 목사님, 박성진 목사님, 허성무 목사님, 동서노회 이병만 목사님, 서경노회는 연락이 없어요. 서울노회 김정욱 목사님, 김교만 목사님, 정성목 목사님, 손만배 목사님, 수도노회 이용규 목사님,
잠깐 나가셨나 봐요.
이규 목사님,